저는 사실 밥그릇을 거의 안 쓰는 편이에요. 그냥 다 노즈워크로 주는 편이고 제 시간에 밥이 안 나오면 막 승질냅니다. 밥 시간대 밥 안 준다고 승질내는 친구들은 안녕하세요, 현진쌤입니다. 이번에는 자동급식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. 식사 급여 방식에 있어서 맞다 틀리다를 논하려는 건 아니고 저의 개인적인 관점이니 참고해서 봐주세요. 방문교육을 다니면서 자동급식기를 정말 많이 보거든요. 사료 안 먹는다는 아이들 집에도 급식기가 있었던 곳이 꽤 많았어요. 밥을 안 먹는 친구들이라면 더더욱이 자동급식기는 쓰면 안 되는 거 아시죠? 보통 일을 다니시고 집 비는 시간이 길다 보니까 자동급식기를 많이 쓰게 되는 것 같아요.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제가 만일 집 비는 시간이 길어서 자동급식기를 쓰게 된다. 내 반려견의 적정량의 3분의 1에서 절반 정도로만 설정해 놓을 것 같아요. 장시간 집에 혼자 있는 새끼 강아지, 배변 교육 중인 아이, 혼자 10시간 있는 성견 아이, 이 세 가지 이유를 말씀드릴 건데 쓰지 않아도 되는 경우를 함께 말씀드려 볼게요. 장시간이라고 했지만 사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의 웬만한 부재 시간일 거예요. 새끼 강아지 경우는 양이 적기도 하고 공복도 더 잘 느끼기 때문에 하루에 3, 4번, 많게는 5번까지 나눠주시기도 하시잖아요. 뭐 그런 경우에는 사람이 부재하다면 급식기를 쓰셔야겠죠. 근데 부재하는 시간 외에는 급식기를 쓰지 마세요. 밥그릇으로 주시더라도 자동급식기 말고 보호자님이 직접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사실 저는 새끼 강아지 교육 가서 아예 교육하시면서 밥을 주라고 말씀을 드려요. 기본 매너를 배우고 습관화를 해가는 과정에서 아이에게 가장 중요한 소스진 1대 요소인 먹이를 공짜로 급여를 해주고 그 다음에 교육을 하려고 하면 잘 안 돼요. 이게 아이가 똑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노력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에요. 어차피 밥은 이따 나올 거 왜 굳이 짱나게 뭘 시키는 거야? 근데 사료 따위가 되어서는 안 돼요. 새끼들은 더군다나 양도 적고 집중력도 쪼매났잖아요. 그리고 배부르면 한숨 자야 됩니다. 원하는 걸 얻기 위해 노력하게 만들어주시면서 사료를 아이와 교감할 수 있는 툴로 잘 활용해 보세요. 배변 교육이 잡히지 않은 아이들은 일단 일정한 패턴을 가져가는 게 좋습니다. 보통 일정한 시간에 적정량을 다 먹고 어느 정도 있다가 응아를 볼 텐데 그 시간을 체크해 주셔야 돼요. 대략적으로 언제 배변하는지를 알면 배변 교육을 실행하기도 쉬워집니다. 그래서 자동급식기를 쓰셔야 한다기보다는 밥이 급여가 되었을 때 그 적정량을 그 시간에 다 먹는 게 더 중요해요. 일정한 시간에 적정량을 주기 위해서 보호자가 일 나간 시간에 급식기를 썼는데 먹지 않는다면 급식기를 쓰지 마시고 그냥 일 보고 와서 밥그릇 해주세요. 사실 밥을 하루에 보통 2번 주시니까 8시간에서 12시간에 한 번 주는 건데 이게 많이 염려가 되신다면 자동급식기를 쓰셔도 됩니다. 근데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라면 이런 상황에서 급식기를 쓴다고 해도 적정량을 다 주진 않을 거예요. 개인적으로는 10시간을 비워도 자동급식기를 굳이 권하지는 않습니다. 저는 자동급식기로 소량을 주는 대신에 노즈워크로 소량을 주고 가는 편이에요.
여기서 질문! 규칙적으로 먹이는 게 좋은 거 아닌가요? 위에 말씀드렸듯이 개박해인데요. 저는 시간차를 오래 두지는 않지만 굳이 정확한 시간대에 맞춰서 주는 편은 아니에요. 어떤 친구들은 제 시간에 밥이 안 나오면 막 승질냅니다. 밥 시간대 밥 안 준다고 승질내는 친구들은 다른 상황들에서도 요구하는 행동들을 보이는 경우가 꽤 많아요. 배고프다고 표현을 하는 것과 내놓으라고 요구하는 건 다르잖아요. 이게 참 표현하기 힘드네요. 저는 사실 밥그릇을 거의 안 쓰는 편이에요. 그냥 다 노즈워크로 주는 편이고 먹는데 조금 더 시간이 걸리게 하는 방법을 쓴다는 게 더 가까운 표현 같네요. 사실 강아지들의 삶은 단조롭잖아요. 제가 나갈 때마다 또 다른 즐거움을 주고 싶어서 저는 제가 나갈 때 밥을 줍니다. 저의 부재가 이 친구한테는 즐거운 일은 아닐 수도 있잖아요. 밥그릇으로 5분도 안 돼서 먹을 거 이왕이면 재밌고 오래 먹었으면 좋겠어요. 노즈워크를 매번 만드는 일은 귀찮은 일이 될 수도 있겠지만 보호자가 귀찮고 부지런할수록 강아지는 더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. 자동급식기는 아무런 잘못이 없습니다. 이걸 잘 쓰시면 보호자님이 없을 때 감초 같은 역할을 해줄 수 있지만 딱 그 정도 역할만, 메인 밥 시간은 보호자님이 강아지 상황과 상태에 맞게 급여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매번 유튜브 찍을 때마다 어떤 주제로 해야 될지 머리를 엄청 쥐어짜는데요. 구독자님들이 좀 도와주세요. 꼭 나의 강아지에 한정된 부분이 아닌 반려인이라면 궁금할 법한 주제가 있다면 댓글에 마구마구 질러주세요. 댓글도 열심히 챙겨보고 있답니다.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뵐게요. 안녕!